박대리, 그 보고서 월요일까지 다 가능하지? 이제 너도 나이가 찼는데 결혼은 언제 하려고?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왜 그래? 그렇게 화낼 필요는 없잖아. 일상 속 내 삶의 쉼표 하나를 찍고 오늘 나는 잊고 있던 나를 만나러 갑니다. 휴대폰은 잠시 놓아두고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스쳐 지나던 풍경을 봅니다. 쳇바퀴 같은 순간의 기억들은 연기처럼 희미해져가고 추억은 아지랑이처럼 피어올라 나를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잊어버리지 않게 나를 잃어버리지 않게 마음을 잇는 코레일. 언제나 당신 곁에 있습니다.